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축구승무패 11회차 난제 시간인데요. 그래서 이번 회차 난제는요, 나폴리 대 로마 경기를 한번 뽑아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좀 매치업인데요. 아마 나폴리 승에 아마 몰릴 겁니다. 아마 나폴리 승에, 근데 많이 몰리지는 않고 한 50% 그 정도 몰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워낙 어려운 매치업, 승무패가 지금 다 보이는 매치업이거든요. 나폴리가 지금 정배입니다. 나폴리가 해외 배당이 한 2.2배로 책정됐으니까요. 국내에서는 한 2배 정도로 책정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나폴리가 일단 정배고요. 그러나요, 지금 나폴리가 지금 부상 선수가 장기 부상자들이 많고요. 또 이번에 또 새로운 부상자들이 있거든요. 또 직전 경기 퇴장당해서 못 나오는 선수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수비 쪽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제 나폴리 공격에도 지금 맥토미나니 선수가 지금 못 나오기 때문에요. 일단 지금 그렇기 때문에 좀 공격 쪽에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지금 로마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부상자는 많긴 많습니다. 지금 그러나 이제 수비가 좀 뒷받침되는 팀이기 때문에 나폴리가, 아니 저기 로마가요. 일단 수비 라인이 좋고요. 그리고 일단 이 로마는 좀 공격이 좀 문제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이 말렌 선수 아스톤 빌라에서 이제 임대 이적을 했거든요. 지금 4경기 나왔는데 지금 3골 넣고 있습니다. 지금 도니 말렌 선수가 지금 그래도 로마에 이적을 해가지고 좀 공격적인 좀 활력을 좀 넣고 있는데요. 말렌 그리고 이 술레 선수 팀 내 최다 득점자인데요. 여기서 아마 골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나폴리가요, 지금 홈에서 굉장히 지금 패가 없습니다. 상대 전적도 나폴리가 로마 상대로 좋고요. 그런 면을 봤을 때요, 지금 나폴리 승에 몰릴 것으로 지금 자명하거든요. 그러나 로마를 한번 믿어보는 것이 어떻겠느냐 싶습니다. 지금 로마의 수비를 한번 믿어보고, 지금 나폴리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거든요. 지금 코모한테 이제 컵 대회죠. 컵 대회 지금 탈락을 했고요. 분위기도 썩 좋지 않고, 지금 나폴리가 첫 패를 할 수도 있거든요, 로마한테. 아마 역배로 로마 승을 한번 가보는 것이 어떻겠느냐, 좀 그렇게 좀 예상은 되는데요.
그래서 너무 당연하게 나폴리 승은 아닐 것 같다는 좀 느낌은 좀 들거든요. 아무튼 로마 패로 한번, 아니 로마 승이죠. 나폴리 패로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회차 11회차인데요. 난제로서 나폴리 패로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